생생베이스볼 순서입니다. 삼성은 어제 홈경기에서 육 대 십일로 패하며 에스에스지와의 삼 연전을 일 승 이 패로 마무리했습니다.
라이블리 호투와 강민호의 삼 타점 적시타 등으로 오 대 영으로 앞서갔지만 경기 후반 불펜이 무너지며 결국 역전패했습니다. 주요 장면 함께 보시죠. 삼성과 에스에스지의 주중 삼 연전 마지막 경기, 라이블리가 선발 등판합니다. 사 회 말 일 사 주자 일, 이 루, 포구 실책으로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이어 박해민의 런다운 플레이로 또 한 점 만들어냅니다. 오 회에는 이 사 만루 득점 기회에서 강민호가 삼 타점 이 루타를 날리며 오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. 하지만 칠 회 초 내야 실책에 이어 호투하던 라이블리가 흔들리면서 석점 홈런을 허용합니다. 삼 점 차로 앞서가던 팔 회에는 불펜이 급격히 무너지며 육 대 팔로 역전당하고 마는데요. 구 회 삼 타점 적시타까지 내주며 최종 스코어 육 대 십일로 역전패합니다. 라이블리는 육 회까지 볼넷 단 한 개만을 내주며 육과 삼분의 이 이닝 이 피안타 삼 실점으로 호투했지만 불펜 부진으로 첫 승 달성에는 실패했습니다. 에스에스지와의 삼 연전에서 일 승 이 패를 기록한 삼성은 오늘부터 광주에서 기아를 상대합니다. 생생베이스볼 이양원입니다.